우리의 복습은 그냥 여러분이 주인이다라고가 시작이에요. 그러면 이 세상에 지금까지 모든 플랫폼들이 여러분은 객으로서 사용만 했잖아요. 여러분도 화폐도 사용만 했고 모든 걸 사용을 했다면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 덤777은 첫째도 여러분이 주인이고 두 번째도 여러분이 주인이고 세 번째도 여러분이 주인이에요. 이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여기 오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기는 누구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것이에요. 정말 이 마음이 들지 않고 여기 와가지고 객으로서 바라보는 사람, 불평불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어떠니 저떠니 돈이 되니 안 되니 이런 분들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첫째도 내가 주인으로서 거듭나는 곳이고 둘째도 내가 주인으로 거듭나는 것이고 셋째도 주인으로 거듭나는 곳이에요. 이 주인이 두렵다면, 주인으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두렵다면 여기 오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 경영자 회의에서 한 이야기가 뭐냐면 여기 두 명만 남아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했어요. 예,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주인으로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을 수 있냐가 저는 첫 번째 우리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이상은 덤이에요. 그 이상, 지금 제가 다음 이야기하는 건 그냥 덤으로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되는 거지 주인이 되지 않고서는 어떤 것도 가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주인의 입장으로 이제 바라봐 주세요. 개개의 입장이 아니라. 덤777은 가상도시 퍼니랜드로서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9가지 일체형 플랫폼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걸 가지고 가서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서 쓰시는 거예요. 자, 거기에는 금융, 제일 위에 있는 세 가지가 금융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두 번째 줄은 유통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 두 가지 금융과 유통을 실현하는 수단이에요. 수단. 수단이 뭐가 있겠어요? 돈과 사람이에요. 돈과 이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의 구분이 돈과 사람들이에요. 그럼 금융은 뭐냐? 금융은 은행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는 내가 주인으로서 우리 엘센트 플러스라는 이 세계, 이 세상에 정말 없는 어떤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이 엘센트 플러스의 주인이 여러분들이 된다면, 주인으로서, 그럼 주인이면 내가 주인으로서 발행을 하겠죠. 그래서 내가 주인으로서 발행하고 내가 주인으로서 거래하고 내가 주인으로서 환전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 유통은 게임으로서 시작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게임으로 누구나 게임으로서 시작하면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유통이 어려워요. 유통이 왜 어렵냐? 지금까지 모든 유통은 판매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여기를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게임하고 즐기면서 채굴 쿠폰 선물하고 선물하면서 누구나 와서 즐기면서 놀다 보니까 하나하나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으로 시작해서 뭘 쇼핑하고 오프라인 온라인에서 또 즐기고, 그래서 우리가 볼몰 샵이라는 유통을 우리가 여기 플랫폼 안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금융을 이용하고 유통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뭔가 수단이 되는 게 있겠죠. 그 수단이 되는 게 크게 우리가 코인, 우리가 센트라는 L센트의 센트라는 돈의 약자입니다. 센트라는 것과 페이라는 L포인트 페이라는 포인트와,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여러분들이 꿈꾸는 네트가 마지막으로 영원히 깨지지 않는 네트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9가지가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인공지능으로 모든 것이 리얼타임으로 우리가 이루어져 있는 것이 바로 덤777이에요. 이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일체형 플랫폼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제가 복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오늘은 어디에 대해서 제가 정말 구체적으로 이 몰에 대해서 한번 복습을 해볼 생각이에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몰에는 오토몰, 공짜몰, 대리점몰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비욘드 유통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로 구성되어 있다? 충전식 쇼핑몰이에요. 즉 충전을 해야 이 쇼핑몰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럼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하면 이 오토몰은 우리가 유무형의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데 일반 우리가 외부에서 돌아가는 쇼핑몰 이거하고 우리가 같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반 쇼핑몰이에요. 내가 여기서 우리가 아까 게임으로 시작한다 했는데 게임 이 L센터를 채굴할 수 있는 게임 쿠폰도 판매합니다. 그게 10,000원짜리 상품이 들어있어요. 100장의 채굴 쿠폰을 구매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반 우리가 머리 염색하는 염색약이라든지 고등어라든지 우리 쌀이라든지 이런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이 오토몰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공짜몰은 우리가 엘센트 현재로서는 채굴기가 들어와 있어요. 10만 원짜리 채굴기가 들어와 있는데 이거는 왜 만들어졌느냐? 앞으로 우리 이 공짜몰에도 또 다른 제품이 런칭 되겠지만 피드백, payback, payback. 예를 들면은 나는 왜 공짜냐 하면 내가 뭔가를 구매를 했는데 그 내 원가 이상의 뭔가가 돌아온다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몰이에요. 사실은. 이 세상에 없는 몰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대리점몰은 이게 이제 우리가 내 사업을 펼치는 곳이에요. 여기는 회사에서 주도하는 쇼핑몰이고 이 대리점몰은 내가 정말 주인이 돼서 우리가 사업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진입은 쉽게 아까 게임으로 채굴하면서 내가 쇼핑 즐기면서 또 이렇게 내가 채굴기를 전문적으로 구매를 해서 우리가 내 영역을 확장하고 그리고 내가 전문적으로 내가 모바일 다이소를 차려서 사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몰이 구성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복습하는 의미에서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 몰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토몰. 우리가 진입은 얼마다? 10,000원. 우리가 근데 물론 꼭 이거로 진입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채굴 쿠폰이 아니라 제품을 구매하셔도 이 오토몰에 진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자, 정말 아까 이 오토몰은 뭐 하는 거다? 그냥 쇼핑하는 곳이다. 유무형의 상품을 내가 사용하고 싶은 거를 쇼핑하는 것인데 내가 쇼핑을 하고 내 기준으로 내가 쇼핑을 하고 내가 소개한 사람이 쇼핑을 하는 경우에 그 다음에 쇼핑한, 예를 들면 내가 소개한 사람 다음 누군가가 또 소개를 해서 쇼핑을 하겠죠. 누군가가 쇼핑을 했을 때 내가 소개한 사람 다음 쇼핑한 사람을 두 사람을 우리는 이렇게 도우미로 붙여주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 자, 내가 지금 이 그림대로면 이걸 1번이라고 했을 때 이걸 2번이라고 하자고요. 이걸 3번이라고 4번이라고 했을 때, 자, 1번이 내가 소개한 사람이 쇼핑을 한 거죠. 나도 쇼핑을 했죠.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소개한 사람이 2번이 쇼핑을 했는데, 그러면 다음에 누군가가 앞에 있는 사람이 소개를 했겠죠. 또 소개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쇼핑하는 사람이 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쇼핑하는 사람이 쭉 있겠죠. 우리는 계속해서 사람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내가 소개한 사람 다음 쇼핑한 두 사람이 여기에 3번, 4번 이렇게 도우미로 두 명 붙는 거예요.
그럼 나는 한 명만 소개하나요? 아니겠죠. 또 이렇게 내가 한 명 소개하면은 또 두 명이 그럼 붙겠죠. 이건 너무 쉽죠. 야, 이렇게 쉬운 문제를 제가 낼 줄이야. 예. 또 그러면 한 명 내가 소개하면 몇 명 붙어요? 두 명 붙어요. 또 한 명 소개하면 두 명 붙어요. 이렇게 쭉 계속해서 이것을 우리가 플랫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럼 내가 한 명 소개하면 두 명 붙으면 여러분들 10명 소개하면 몇 명 돼요? 내 조직이? 30명. 100명 하면 300명. 3의 배수로 늘어나기 때문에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럼 내만 그렇게 하겠어요? 그럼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럼 이 그림에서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 사람도 내 소개한 사람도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사람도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쭉쭉쭉쭉쭉쭉 해나갈 거고, 이 사람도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소개하면 두 명 붙고 쭉쭉쭉쭉쭉쭉쭉 붙여나가겠죠. 자, 이게 이제 바로 기적이에요. 자, 뭐냐? 만약에 내가 소개 한 명을 해도 두 명이 붙었는데 여기 오는 사람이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오는 사람이 사업자, 생산자, 소비자, 우리는 이 세 개가 어우러져 같이 공동으로 만들어가는 품앗이 플랫폼이니까 내가 생산자라고 보자고요. 여기가 생산자라고 보자고요. 그럼 내가 소비자 한 명을 이렇게 내가 내 제품, 내가 그럼 만약에 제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 제품이 있는 사람이면 이 소비자가 내 제품을 이렇게 구매하도록 하면 여기에 사업자가 만약에 붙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예. 기존의 모든 플랫폼은 생산자가 소비자 한 명 늘려가는 게 이게 바로 1대1이에요. 만약에 여기 유통이 끼면은 그냥 이렇게 유통이 끼면은 이게 바로 가면 직거래고 유통이 끼면 우리가 유통이 끼는 거잖아요. 그래도 1대1로 소비자를 늘릴 수 있는 거예요. 그 외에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그럼 여기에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오토몰에 들어와가 네가 소비자, 생산자가 소비를 하게 만들면 우리는 이렇게 두 사람이 붙어서 어마어마하게 부수적인 혜택을 받아간다라는 거예요. 여기. 이 사람들이 근데 구매할 때마다 내한테 수익이 올라와요. 구매할 때마다. 내가 공짜로 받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여 밑에 달려있는 사람들이 오토몰에 구매할 때마다 나는 수익을 올려받는다면. 그래서 여기는 모든 생산자들이 우리 오토몰에 올 수밖에 없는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 우리 복습이니까. 우리 최근에 우리 박나희 대표가 찾아낸 게 기적같이 또 이런 우리의 장점을 찾아냈잖아요. 자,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자, 일을 안 한다고 해보자고요.
근데 이 사람이 조직이 깨지지 않고 그대로 여 밑에 계속 이 사람이 일을 하고 있다고 보자고요. 이 사람이 일을 하고 있다. 그럼 이 사람은 돈 올라가고 안 올라가요? 계속 돈이 올라가고 있어요. 일하든 안 하든 우리는 이 조직이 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을 안 할 뿐이에요. 근데 이 오토몰에 우리가 기적 같은 뭐를 넣어놨어요? 품앗이 상두레를 넣어놨어요. 품앗이 상두레를. 그래서 내가 여기서 쇼핑만 하면 매월 쇼핑만 하면 우리는 누구나가 다 품앗이 상두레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 이 사람이 일을 안 하면 나는 품앗이 상두레, 나는 매월 구매를 안 하면 나는 상두레 혜택을 못 받지만 돈은 계속 쌓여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 회원 중에 상을 당했을 때 우리는 상주 부담이 1원에서 500원인데 우리 모든 회원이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해서 1원에서 500원을 각출해서 상을 치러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일을 안 해도 1원에서 500원 기부가 돼요, 안 돼요? 돼요. 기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번 이 오토몰에 진입했다라면 영원히 영원히 자기가 죽어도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죽어도 수익이 올라오고 있고 죽어도 기부를 하는 이런 시스템은 이 세상에 없었다라는 거죠. 이 오토몰은 정말 제가 볼 때는, 저도 제가 만들어 놨지만 이 오토몰은 정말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세상 마지막 저는 쇼핑몰이라고 생각해요. 이 세상의 마지막 쇼핑몰. 왜 이 세상 마지막 쇼핑몰이라고 하느냐? 아까 생산과 소비를 갈 때 이 1대1을 깬 플랫폼은 우리 오토몰이 세계 최초다. 세계 최초다. 그래서 이 오토몰은 전 세계 쇼핑몰을 쓸어 담을 수 있는 모든 준비가 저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오토몰이에요. 여러분 이 가치를 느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공짜몰. 자, 공짜몰은 우리가 무료 회원 가입과 동시에 이렇게 팀 조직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LR 랜덤으로 만들어져요. 자, 근데 우리 이 공짜몰은 기존의 모든 네트워크 시스템을 뛰어넘는 시스템이에요. 왜 뛰어넘는 시스템이나, 기존 네트워크는 자, 이렇게 내가 한 사람이 매출을 하고 그 밑에 반드시 매출을 해야만 레그가 형성되고 수익이 올라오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수익이 올라오더라도 이 시스템은 누군가가 소실적, 뭐 대실적을 따져서 일을 안 하면 이 조직은 깨져버려요. 그리고 이 조직을 떠나면 내한테 수익은 올라오지 않아요. 근데 우리 덤777의 이 공짜몰은 10만 원짜리 채굴기가 들어있는 쇼핑몰로서 무료 회원 가입만 하더라도 일단 팀 조직이 먼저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말을 만들어냈죠.
공후사라고. 먼저 그냥 동그라미를 그냥 무료 회원 가입하면 모든 회원을 동그라미를 이런 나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이때부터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동그라미가 그려진 상황에서 누군가가 채굴기를 사면 이 시점부터 수당이 올라오는 거예요. 수당이 올라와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매출을 치면 수당이 올라와요. 이렇게. 수당이 올라오는데 우리는 일 안 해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매월 의무적으로 치라는 것도 없어요. 네가 그냥 일을 하면 매출이 올라오고 일을 하지 않으면 롤업 되는 거예요. 그럼 조직을 다 만들어 놓고 내가 하다가 안 하면은 위에 있는 사람이 어마어마한 혜택이 있는 거겠죠. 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영원히 이 조직이 또 깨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일만 안 할 뿐이 언제든지 다시 와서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먼저 동그라미가 만들어진 이 동그라미가 만약에 이 사람도 일을 하고 이 사람도 밑에 일을 하기 시작하면 이 사람은 깨우기만 하면 돼요. 아, 너도 일만 하면, 그럼 조직이 먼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좋아요. 먼저 동그라미를 걸어 놓는다라는 게 이게 바로 기존의 모든 상식을 뛰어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자, 이 채굴기를 구매한 사람은 얼마간? 1000일간 우리가 광고를 보면 매일 2장씩 채굴 쿠폰이 나간다라는 게 중요해요. 그럼 이 의미는 뭐냐? 1000일 동안 우리 시스템을 봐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의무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달에도 또 뭐예요? 채굴기를 안 해도 되는데 안 하게 되면은 이 수당이 안 하면은 만약에 요 밑에 있는 수당이 이렇게 안 올라가고 롤업이 돼버리니까 우리는 강제할 필요도 없이 그냥 네가 안 하면 수당이 롤업 된다라고만 이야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구매를 했을 경우에 이 사람이 구매하고 그 사람도 다음 달에 구매했을 경우에 우리는 또 다음 달에 1000일 동안 우리가 광고를 보고 쿠폰이 나간다면 또 한 달 연장되는 효과가 있죠. 그럼 구매를 할 때마다 한 달씩 연장이 돼요, 안 돼요? 예, 한 달씩 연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채굴기를 구매한 사람은 영원히 이 플랫폼을 빠져나갈 수가 없고, 또 매일 채굴 쿠폰이 2장씩 광고 보고 나오기 때문에 다음 달은 몇 장 나와요? 4장. 첫 번째는 2장 나왔다가 다음 달에는 4장, 그 다음 달에는 몇 장? 6장, 그 다음 달에는 8장. 계속해서 우리는 수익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네트워크를 조직에 자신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여기로 오십시오. 우리는 근데 이 채굴기가 채굴한 코인이 어떻게 돼요? 확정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10만 원짜리 채굴기를 사더라도 절대 손해볼 일이 없는 거예요.
언제든지 내가 만약에 네가 10만 원짜리 채굴기를 사가지고 가치가 없다면 네가 가지고 있는 코드 내한테 주고 내가 돌려줄 테니까 채굴기 구매. 이렇게 해도 전혀 문제가 될 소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공짜몰이에요. 자, 마지막 여러분이 정말 주인이 되는 자, 대리점몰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리점몰은 뭐냐? 이 대리점몰은 어디에서는 물건인고, 자, 대리점 내가 동그라미를 그려놓은 게 심상치 않죠? 이거는 왜 이렇게 했냐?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리시라고. 여러분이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 최초로 직급 부여제, 내 마음대로 내가 대리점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게 우리의 핵심이에요. 근데 대리점몰은 기존의 모든 방판 시스템을 우리가 겨냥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방판하는 사람들이요. 우리 덤777의 대리점몰로 오십시오예요. 저는 자신 있어요. 왜 그러냐? 기존의 모든 방판들은 뭔가 제품 하나로 가지고 승부를 걸려고 그래요. 제품 하나를 가지고 좋은 제품 하나 있다고 하면 총판 내주고 대리점 내주고 해요. 근데 그게 얼마예요? 보통 우리가 방판에서는 총판 내주는데 500만 원이에요. 그리고 50% 마진을 줘요. 대부분 대리점 내면 300만 원의 대리점을 주고 30% 마진을 줘요. 이렇게 하는 게 대부분 기존의 방판 시스템이에요. 물론 그 다른 것도 있겠지만, 근데 그 제품이 몇 가지다? 그 회사 제품만이에요. 그 회사 제품만. 근데 저도 그런 걸 겪었어요. 제가 미생물 할 때 제가 500만 원에 총판을 내준 적이 있습니다. 그럼 그 제품을 다 가져가야 돼, 안 가져가야 돼요? 다 가져가가지고 팔지도 못해가지고 이제 와서 환불해 주라고 그래요. 4년이 지났는데. 이게 방판이에요. 그때 볼 때는 제품이 좋다고 와 해가지고, 응? 저도 사실 그 나쁜 짓 했어요, 사실은. 근데 그 순간만큼은 진실이었어요, 거짓말이었어요? 진실이었어요. 근데 이게 바로 기존의 방판이에요. 한 회사 제품을 총판, 대리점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고요. 당신의 돈은 돈도 아닙니까? 예. 우리는 근데 모든 거는 아까 뭐예요? 모든 거는 본전을 먼저 생각하게 돼 있어요. 내가 500만 원 만약에 총판을 했다면 500만 원 만약에 수익이 먼저 나왔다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100만 원의 대리점 건을 판매를 합니다. 100만 원의 대리점 건이에요. 건. 근데 아까 우리는 본전을 먼저 생각했다 그랬죠. 그럼 본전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내가 한 사람의 내 산하에 대리점이 탄생하면 얼마?
자, 이렇게 50만 원, 50만 원 소개수당이 내한테 들어옵니다. 그럼 얼마예요? 본전이에요? 본전 아니에요? 본전이에요. 그럼 이거는 대리점 하라 할 필요도 없어요. 이것만 정확하게 전달하면 대리점 안 할 리가 없죠. 자, 그러면 내가 본전하면 나머지 내한테 돌아오는 혜택은 뭐예요? 덤이에요. 어떤 혜택이 돌아오느냐? 자, 내한테 돌아오는 혜택을 이제 한번 보자고요. 자, 말 그대로 모바일 다이소. 내 제품뿐만 아니라 회사 제품이 아니라 모든 제품, 내가 올린 제품도 내가 할 수 있고. 그러면 내가 제품 가지고 있는 사람 여기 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기존에 방판 조직 늘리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시스템 만들어 가지고 좋은 제품이 있다면 여기로 오세요. 굳이 여러분들이 시스템 만들어가 방판을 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 오시면 돼요. 그냥 제품 가지고 오세요. 우리 시스템 그냥 이용하시면 돼요. 내 제품 해도 되고 회사 제품 해도 되고 타인의 제품 해도 되고, 우리는 그 모든 제품들이 원가 공개가 되는 이 제품을 내가 그냥 이 가게를 차리고 모바일 다이소 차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자, 이 100만 원에 오늘의 엘센트 가격으로 엘센트를 지급합니다. 오늘 가격으로 100만 원 지급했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얼마 돼요? 내년 되면 200만 원. 하나당 200만 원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100만 원이면 몇 개예요? 아마 24, 24점 얼마가 되겠죠. 그죠? 그럼 내년에 100만 원, 200만 원이면 얼마요? 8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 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채굴 쿠폰을 1000장을 드립니다. 이 엘센트 채굴 쿠폰을 1000장을 드리고, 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우리가 아까 오늘 제가 몰만 소개를 했지만 그 전에 뭐가 있었어요? 비욘드 금융. 내가 발행자가 되고 내가 거래소가 되고 내가 환전소가 될 수 있는 발행 자격을 주는 거예요. 발행자 자격. 이게 크다고 느끼시면 금융을 이해하신 거예요. 우리가 발행자가 되면 가장 먼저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이 뭐예요? 발행 차익. 발행 차익을 내가 가져간다. 이 엘센트 플러스의 발행자가 되시는 거예요. 대리점이 되시면. 그리고 이 발행하면 이거는 디지털 쿠폰으로서 우리가 확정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들어오는 시점에 내 발행가가 있겠죠. 그러면 확정 상승돼서 이 쿠폰이 거래가 되면 이걸 뭐라고 그래요? 발행 차익. 이거를 누가 가져간다? 내가 가져간다. 이런 대리점 지금까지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시스템 본 적이 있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는 자, 이렇게만 하면 나머지는 모든 것이 덤이 되는 이 세상에 없는 모바일 다이소. 내가 발행자가 되고 거래소가 되고 환전을 할 수 있는, 내가 금융 매니저로서 또는 유통 주인으로서 여러분이 주인이 되는, 처음에 이야기했던 여러분이 주인이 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제가 세 가지 우리가 몰에 대해서 복습을 했고, 자, 마지막으로 이 덤은 그래서 쇼핑몰과 모바일 다이소가 결합했고, 쿠폰과 엘센트가 우리가 쿠폰을 엘센트를 우리가 개량하여서 모바일 다이소에서 연결했고, 그리고 우리가 채굴을 세계 최초로 채굴을 어디하고 게임하고 연결해서 몰에다가 광고하고 부착해서 우리가 연결을 했고, 또한 네트하고 우리가 수수료 네트하고 연결해서 품앗이 상두레하고 연결해서 우리가 모바일 다이소로 연결해서 이러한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가져가십시오. 여러분이 이 시스템을 공부해서 여러분이 정말 주인이 되어야만이 이 세상을 장악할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들을 저는 장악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우리 회사에 들어오라고 이야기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훌륭한 시스템을 가지고 와서 쓰십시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그렇게도 꿈꾸는 가상도시 퍼니랜드에서 실상화폐처럼 커갈 엘센트 플러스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십시오. 엘센트 플러스는 뭐다? 쿠폰 CCTC로서 아날로그 쿠폰, 즉 종이 쿠폰을 디지털화한 거고, 여러분이 주인이 돼서 여러분이 발행자가 돼서 여러분이 발행 차익을 가져가시고, 그리고 전 세계 가맹점 어디서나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발행하는 발행자나 그리고 이거를 이용하는 고객이나 상호 이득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상호 이득을 보려면 여러분들이 약속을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의 우리가 상승하는 상승 속에서 오늘의 가격으로 전 세계 어디서나 받아준다라는 발행자들의 약속이에요. 약속이에요. 이 약속을 지켜간다면 반드시 가맹점, 그리고 발행자, 그리고 고객, 상호 이득인 시리즈가 바로 우리 엘센트 플러스예요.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접속만 하시면 됩니다. 접속하라 덤777로. 모든 사람이 주인이 되는 세상이 바로 덤77의 철학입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머슴으로 살고 싶으십니까? 이번 기회에 2년간의 기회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인으로 거듭날 수 있는 시간은 믿거나 말거나, 저도 주인이 되기 위해서 남은 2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덤777이 글로벌로 진출할 수 있도록 주인의 마음으로 오늘도 함께 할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 복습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